번역괴담. 어머니에게 남자친구가 생겼다. 별로 제대로 끝마무리가 나는 이야기는 아니긴 한데 우리 집은 모자 가정이다. 십 년 동안 재혼도 않고 혼자 나를 키워오신 어머니에게 반년 전 처음으로 남자친구가 생긴 모양이다. 그 사람도 똑같이 이혼을 해서 나랑 한 살 차이 나는 딸을 키우는 비슷한 처지인 모양이었다. 한 번 만나서 함께 식사를 한 적은 있지만 이후 딱히 만날 일은 없었다. 하지만 그날 이후로 어째서인지 계속 목이 아팠다. 처음에는 목감기 같은 건가 싶었지만 움직일 때마다 아파서 잠을 잘못 자서 담이라도 걸렸나 싶었다. 그러나 목의 통증은 좀채 잦아들지 않고 고통은 이어졌다. 그뿐 아니라 점점 통증이 심해지는 데다 밤에는 꿈인지 현실인지 애매한 상태로 여자가 내 위에 올라타 목을 조르는 듯한 광경을 몇 번이나 보곤 했다. 공포영화 같은 체험이었지만 무슨 손자국이나 긴 머리카락 같은 게 남아있는 것도 아니었기에 단순히 내가 이상한 악몽을 꾼다고만 생각했다. 그런 일이 매일같이 계속되어 예민해진 터였지만 어머니는 여전히 신이 나서 남자친구 이야기를 늘어놓곤 했다. 그러다 문득 어머니가 그 사람의 사진을 한 장 보여줬다. 별로 흥미가 없었기에 대충 맞장구나 치고 넘어가려 했지만 사진을 보고 깜짝 놀랐다. 그 사진 속에는 꿈에 나타나 내 목을 조르던 여자가 찍혀 있었으니까. 나는 어머니에게 이 여자가 누구인지 물었다. 전에 말했잖아. 그 사람에게 너보다 한 살 많은 딸이 있다고. 만약 내가 그 사람을 본 적이라도 있다면 정신적으로 문제가 와서 괜한 악몽을 꿨다고 생각했을지 모른다. 하지만 그 여자를 본 건 이번이 처음이었다. 나는 짐짓 관심이 있는 척하며 어머니에게 더 물어보았다. 이 아이 이혼한 뒤로는 어머니랑 살았지만 사실 아버지를 엄청 좋아하는 파더 콤플렉스라더라. 스무 살이 넘어서도 아버지한테 무릎베개 받는 걸 좋아해서 만났을 때도 찰싹 달라붙어 있더라고. 그 사람도 딸을 무척 소중하게 여겨. 아마 그 딸은 나를 좋게 보지는 않을 것 같은데. 내게 일어난 것들이 심령현상이라면 어머니에게 피해가 가지 않는 것도 이상하다 싶었다.
참, 그 사람은 워낙 좋은 아버지라 너에 대해서도 꽤 신경 쓰고 있더라. 네 사진을 보여줬더니 더 친근감이 생겼는지 우리 딸이랑도 한번 같이 만나면 좋겠네 라고 하더라고. 딸한테도 내 이야기를 했나 봐. 그랬더니 그 파더 콤플렉스인 딸이 평소와는 다르게 엄청 시무룩해 하더라지 뭐니. 한 살 차이라고는 해도 동생이 될 너를 꽤 신경 쓰는 것 같아. 기분 나쁜 예감만 들었다. 나는 화를 내며 다른 사람한테 내 이야기를 멋대로 늘어놓지 말라고 전했다. 우연인지 무엇인지 그 후로 목의 통증은 사라졌고 여자도 꿈에 나오지 않게 되었다. 이게 혹시 생령이나 저주로 인한 것이라면 아직도 풀리지 않는 의문이 남아있다. 왜 나에게 그랬을까?